토요일 아침, 일주일에 한 번 아내의 병문안을 가는 날이다. 이른 아침부터 일어나 단장을 하던 슬기가 나를 재촉한다.
아빠, 멀리 가요. 빨리 가요.
일주일을 1년같이 기다리던 아이들이다. 코스모스 길을 지나자 슬기는 갑자기 차를 멈춰 세웠다. 길가에 흐드러지게 핀 코스모스를 찍어 엄마에게 보내고 싶단다.
엄마 보내주고.
<laughs> 엄마 보여주려고?
토요일이면 아이들이 오는 날이다. 일주일에 한 번 나와 아이들의 재회가 이루어진다.
잘 지냈어?
응. 우리 딸. <laughs>
좀 얼굴이 좀 좋아 보인다. 응, 응,
얼마 많이 좋아졌지? 올 땐 걷지도 못했는데.
응. 응.
아이들의 얼굴을 못 본 지 고작 일주일이 흘렀는데 나는 왜 이리도 반갑고 애절한 걸까?
좋아졌네.
많이 안 잤어.
<laughs> 엄마 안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어. 아이고, 우리 딸. 응. 이 세상에서 우리 딸이 제일 예쁘다고 그랬지, 엄마가. 우리 딸이 제일 예뻐.
조막만한 손은 엄마의 손길을 간절히 원하는데 나는 함께 있을 수도 무엇 하나 해줄 수도 없는 몸이 돼버렸다.
<laughs> 엄마가 안 돼야 되는데.
결국 아이들 앞에서 눈물을 보이고 말았다.